시작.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신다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젖과 꿀이 넘쳐 흐를 만큼 비옥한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약속한 땅인 가나안에 들어갈 것입니다. 각 지파에서 한 명씩 12명의 대표가 가나안을 정탐하고 오십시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12명의 대표는 가나안 땅을 한 달 정도 정탐했어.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 문제 없겠지.
그런데 12명의 반응은 정말 달랐어.
가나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입니다.
어서 갑시다. 하나님이 예비하셨습니다.
무슨 소리야? 가나안에는 거인들이 살고 있어.
그 거인들한테 우리는 상대도 되지 않는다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에서 소망을 받지만 나머지 10명은 절망을 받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말에 동요되어 모세에게 따지기 시작했어.
이봐, 모세! 이집트에서 잘 살고 있던 우리를 왜 불러내서 고생을 시키는 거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가나안의 거인에게 우리는 메뚜기일 뿐이라고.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에게 화가 나셨어.
이스라엘을 다 쓸어버리겠다.
어떡해?
노아때처럼.
또 비가 엄청나게 오는 거야?
그리고 모세, 너로 다시 시작하겠다.
주여, 안 됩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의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은 마음을 돌리시게 되지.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들을 살려두기로 했습니다. 다행입니다, 모세.
다행입니다, 모세.
하지만 당신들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40년 동안 광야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훈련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이 시작되게 되지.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냈죠? 지냈죠? 잘 지냈죠? 네. 네, 우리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만들라고 하셨지? 네. <laughs> 성막을 만들라 하셨잖아. 그 만든 이유가 뭐지?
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네, 갖게 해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을 네, 갖기 위해서 성막이란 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땅으로 가라고 했잖아. 근데 가나안에 그 도착하기 전에 모세에게 가나안을 땡땡 하라라고 말씀하셨어. 뭐였을까요? 네, 뭐냐면 네, 가나안 땅을 땡땡 하라고 하셨는데 네, 가로 퀴즈입니다.
탐정, 탐험,
네, 사건을 해결하는 사람이 뭐예요? 탐정이에요? 맞아요? 네, 맞죠. 그리고
보험.
에? 보험? 보험이야? 어떤 곳을 찾아가 살펴본다. 모험?
예, 모험 맞죠?
탐험입니다. 네, 그런데 그러면 정답은 뭐예요? 정탐이래. 정탐. 정탐이라는 뜻은 몰래 찾아가서 살펴보는 일을 정탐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하나님께서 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너네 정탐 한번 하고 와 하고 명령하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네, 이 사람들이 광야에서 네, 가나안으로 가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갔을까요?
어떤 사람?
어떤 사람들이 갔느냐? 가나안을 정탐하는 12명의 대표들을 뽑았습니다. 대표들을 뽑았어요. 그래가지고 지파가 있었습니다. 한 지파, 두 지파, 12지파까지. 많은 지파 중에 딱 한 지파 중에 한 사람씩 그 딱 대표만 나와서 우리 정탐하러 가자 해가지고 네, 떠나게 되는데 어떤 것을 보고 어떤 것을 느끼고 돌아오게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땅 정탐 사건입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우리 12명의 정탐꾼들이 이제 가나안으로 출발을 해서 도착을 했어요. 며칠 동안 그 자리에 있었냐면 40일 동안 네, 이곳저곳을 돌기 시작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말씀하셨던 대로 진짜 진짜 좋은 열매들이 가득 맺히는 거야. 포도도 많고 올리브.
전도사님, 저 역시 하나님 하는 사람의 턱에 강아지 입이 있어요.
네. 여기 강아지 아니에요.
강아지 입 같은데?
네, 수염이에요.
수염이 강아지 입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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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풍요로운 모습을 보고 와, 역시 하나님 말씀하신 이 땅은 정말 다른 곳이구나. 진짜 좋은 땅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살고 있었어요?
키 큰 사람.
정말 키가 큰 사람들이 살고 있었나 봐. 뭐 거인이라고 하니까
키 커봤자 뭐 100.
목사님보다도 훨씬 크지 않았을까? 네, 아주 많이 큰 사람들이 거기에 살고 있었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네, 40일이 지나고 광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놔두고, 그쵸? 네, 그래가지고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친구는 아, 가나안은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땅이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좋은 비옥한 그런 땅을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는 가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10명의 정탐꾼들은 어땠을까요?
거인이 살아요.
네, 맞아요. 거인들이 살고 있어요. 우리가 가면 다 죽을지도 몰라요. 우리 그냥 가지 맙시다. 여기 그냥 광야에 삽시다. 뭐 하나님, 아유, 그거 거기 어떻게 가게 해달라고, 어떻게 가? 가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던 거야. 네, 아주 무서워. 무서운 땅이니까 우리 가지 말자. 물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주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좋은 비옥한 땅이야. 근데 우리가 거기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못 살아. 거인들이 우리를 공격해서 죽이면 그냥 그걸로 끝이 나는데 어떡하겠냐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거야.
거인들이 안 죽이겠지.
그래가지고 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에요? 네, 아까 전사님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비옥한 땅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도 중요한데 이게 제일 중요해. 뭐라고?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뭐 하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요. 네, 그렇다면 퀴즈. 여러분, 가나안 거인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린 메뚜기라 이길 수 없어요. 저 거인들 앞에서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해. 메뚜기 진짜 작잖아. 그치?
검을 들고 있네요. 갑옷을 입고 있네요.
네. 우린 거인을 이길 수 있어요.
우린 총을 들고 있네요.
하나님의 약속이라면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린 총을 들고 있네요. 총 들면 가능해요. 쟤는 검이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는 뭐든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거인들을 이길 수 있어요.
뒤로 이렇게 숨기고 있네. 아, 난 모르겠는데.
두 번째, 그 땅에 우리가 먹을 것이 있나요? 있었어요? 없었어요? 아, 1번. 과일이 있지만 우리 것이 아니에요. 거인들 것이에요. 2번. 네, 우리 과일 우리 거예요, 이제. 우리 가면 우리 거가 될 겁니다. 뭐가 맞을 거예요?
아까 누가 따왔는데?
네, 누구 거예요? 이 과일, 그 땅을 정복하게 되면 누구의 것이야?
아니야, 허락 안 받아?
이스라엘 백성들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네, 우리 거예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다 하는 거예요? 군사력도 없는데?
네, 세 번째 퀴즈. 가나안 정탐 결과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갈 수 있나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1번, 가나안에 가면 죽게 될 거예요. 2번, 하나님이 가나안에 들어가게 해주실 거예요.
근데 방금 가난에 갔다 온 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12명만 갔다 왔잖아. 그치? 근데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이제 가야 될 거 아니야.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을. 그치? 그래서 하나님이 일단 다녀와라. 그 땅이 어떤 곳인지 너희가 한번 보고 와 라고 해서 12명만 갔다 온 거야. 오케이?
이해가 되지? 12명이 갔다 왔는데 두 명의 사람은 여기는 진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맞아요 라고 긍정적으로 얘기했다는 거야. 그리고 10명의 사람들은 안 돼요. 우리 가면 다 죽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해요. 그 사람들은 진짜 크거든요. 하면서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가게 되면 그 과일 못 먹어요. 어떻게 먹어? 거의 그 사람들 땅인데 어떻게 먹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오케이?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다고. 오케이? 다시 와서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됐다는 거야. 이제 알겠어요? 오케이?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되죠? 진짜 되는 거 맞지? 네, 이것만큼 쉽게 설명해 줄 수가 없어. 오케이? 예린이도 알겠지? 예린, 모르겠어? 다시 한번 설명해 줘?
아니요. 시간 가요.
네. 네, 그렇다면 진짜 가나안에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갈 수 있긴 하겠죠.
당연히 갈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 보세요. 2명과 10명이야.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걸 택했을 거예요?
아, 사람을 보면 10명
10명, 네. 한 10명을 택했겠죠. 10명이, 아, 못 가. 도저히 못 가. 아, 어떻게 가? 하면서, 네, 안타깝게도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괜히 나왔어. 아니, 거기서 지금 노예 생활을 하고 있으면 좀 그래도 힘들었겠지만 여기보다 힘들겠냐고. 여긴 먹을 것도 별로 없고 너무 힘들잖아. 아, 진짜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모세한테 가가지고 비난을 합니다. 우리를 왜 여기를 데리고 오게 해가지고 이런 생고생을 시키게 합니까? 하면서 막 이렇게 불만을, 불평을 내세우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화가 나셨을까? 안 화가 나셨을까? 하나님 분명히 뭐 하셨어? 약속하셨잖아. 그쵸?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이루신다, 안 이루신다? 이루신다. 그런데 그거를 믿지 못한 거예요. 네. 결국에는 그렇게 믿지 못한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었던, 아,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라고 했던 사람들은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오케이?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이죠. 오케이? 네, 이게 오늘 성경의 내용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친구들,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고. 오케이? 네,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믿고 나아갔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아, 지금 이 상황은 어려울 수 있어. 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 우리에게 보여주셨잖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우리는 그곳을 정복할 수 있어. 그 믿음 하나로 우리는 갈 수 있다고 고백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것을 믿지 못했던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결국에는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없게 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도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상황이 지금 어렵다고, 아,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원망하는 그런 마음 대신에, 아, 그래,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좋은 상황으로 이끌어 주실 거야. 확신해. 나에게 약속하셨잖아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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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요? 다 달라졌어요?
기도하자.